자, 자, 결혼의 요결입니다. 결혼. 결혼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 명리학에서 결혼에 대한 접근, 어, 이, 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인데, 작은 제목에 보면 육합이고 천부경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보면서 도대체 결혼이 주는 의미가 뭔가, 그 핵심 요체는 무엇인가, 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에 뭐 글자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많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천부경입니다. 천부경은 총 팔십일 자, 팔십일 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팔십일 자입니다. 음, 일시무시일로 시작을 해서 일종무종일로 끝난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공부해 봐야 될 내용은 이 두 번째 줄입니다. 이 두 번째 줄인데, 두 번째 줄을 좀 크게 좀 표시를 했어요. 자, 하늘에서 하늘이 하나요. 어, 그 다음에 땅이 하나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사람이, 어, 사람이 하나다. 그죠? 예. 그래서 하늘이 하나 있어서 하나고, 땅이 있어서 하나가 보태져서 둘이 되고, 사람이 나와서 삼이 된다. 숫자 삼이 된다. 그래서 어, 하늘은 남자가 있고, 그죠? 땅은 여자가 있고, 거기에서 자녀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녀가. 어, 그래서 이제 그 나온 하나가 어, 쌓여가지고 숫자 큰 숫자에 십이 되는데 절대 삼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삼. 자, 여기 숫자 삼 등장했어요. 이제 이 삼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결혼은 이 삼을 만드는 거거든요. 삼. 결혼은. 자, 그러면 그 다음 줄을 보면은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 합육, 생칠팔, 구다. 이거 다음에 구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첫 번째 삼을 만들고 두 번째 구를 만들어야 돼요. 구. 지금 우리는 결혼을 하고 있어요. 결혼에서는 삼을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구가 되는 거예요. 구를 갈 수가 있는 바탕이 된다는 거지.
어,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결혼을 안 하잖아요. 결혼을 안 하는 추세인데, 결혼을 하지 않으면 각자 일이에요, 그냥. 각자 일. 네? 자, 요거 하나, 남자, 여자, 이렇게 단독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냥 일이에요, 일. 그 남녀가 만나서 자식까지 생산되었을 때 삼이단 말이에요, 삼. 삼. 그래서 삼을 만들지 않으면, 그죠? 삼을 만들지 않으면 그, 결국은 어떻게 된다? 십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죠? 큰 숫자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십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죠. 구가 최고 큰 숫자다. 구가. 그래서 최종 목적지는 이 구인데, 어, 삼이 없으면 구로 못 가는 거예요. 삼, 삼은 구, 구, 구는 팔십일이죠. 이 팔십일 자입니다. 글자가. 자, 밑에 한번 보십시오. 삼을 만들, 만드는 것이 어때요? 구로 가기 위한 토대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럼 자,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명리학으로 우리가 공부했어요. 우리가 육, 육합을 전부 다 공부했죠. 그죠? 자축합수, 뭐 인해, 자축합, 인해합, 뭐 묘술합, 진유합 여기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인해합이다. 그죠? 인해합. 자, 근데 자에서부터 사까지는 양이, 양이 만들어져서 커나가는 거예요. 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뱀사자는 양이 여섯 개다. 그죠? 반대로 오부터는 음이 하나씩 만들어져 나가죠. 이렇게 해서 해는 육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는데 음양의 합이 육합이다 말이에요. 보십시오. 인의 합이죠. 인의 합. 인의 합 보세요. 숫자를 잘 보시면은 인은 양의 삼이죠. 그러면 숫자 구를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우리가. 그죠? 그러면은 육이 있죠. 육 여기 있잖아. 그죠? 삼 더하기 육은 구인 거야. 전부 이건 뭐예요? 육. 그죠? 사신도 이거 삼, 육이죠. 그럼 구죠. 더하기 하면 숫자를 더하시면 돼요. 그죠? 아, 이거는 오인데 오타가 나왔어요. 이 오. 그 다음에 묘술도 이게 이제 보면 숫자가 합하면 구. 전부 뭐를 향해 가는 거예요? 다 구. 구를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구. 전부 구를 만들어야 돼. 자, 그런데 이 앞을 잘 보십시오, 이제. 어, 이것이 이제 육합인데, 육합에서 좌축 합을 하죠. 그죠? 오미가 합을 한단 말이야. 이놈들을 잘 보세요. 이놈들은 구를 만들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좌축 숫자 합하면 얼마예요? 삼이단 말이에요. 삼. 오미 삼. 기본 삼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얘들은. 삼이 안 되면 구로 갈 수조차 없는 거예요. 이게. 일단 삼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삼을. 그래서 우리는 어, 전부 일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일. 자, 결혼 안 한 사람은 다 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일, 일. 그죠? 근데 자, 일이다. 결혼했다. 그럼 이. 그죠? 자식이 나왔다. 삼이야. 이제 삼이 된 거야. 드디어 뭐예요? 우리가 구를 향해서 육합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짝을, 음양을 짝을 찾아서. 그죠? 얘네들은 저것끼리 합하는 거예요. 봐보세요. 이거 양이잖아. 저것끼리 합하잖아요. 할 수 없어. 일단은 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양의 합이 아니라니까요, 이것은. 얘네들은 어때요? 얘네들은 음양의 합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기본 숫자인 삼을 만들어야 되는데 결혼을 안 했다 일. 그죠? 결혼을 했다 이. 결혼했는데 자식 안 낳았다 그냥 이. 그런데 자식 놓고 이혼했다. 그죠? 그래도 삼이야. 숫자 삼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지금은 이 영상을 왜 만드느냐 하면은 결혼을 안 합니다. 그죠? 결혼 자체를 안 한다. 안 하면 숫자 삼도 만들지 못했는 놈이 무슨 운명이 팔자의 운명대로 살아가지고 구를 만들 거야. 자기 타고난 팔자대로 못 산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결혼이 갖는 의미는 명리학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어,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한번 우리가 한번 다른 화면을 보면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요 명조는 이분은 이제 공인입니다. 공인이니까 제가 좀 끌어다 쓰는 거예요. 이거를 명조를 학문의 발전을 위해서. <clears throat> 자, 이분도 이제 어, 이분 명조 이런 이 보십시오. 이 지금 어때? 뭐 다른 점이 뭐예요? 이 두 사주가 두 사주가 다른 점이 뭐야? 이 남자라는 것도 똑같아요. 그럼 대운이 똑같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팔자가 똑같아. 성별이 똑같으면 대운도 똑같아요. 그냥 똑같은 사주예요. 그런데 한 사람은 직업을 교도관으로 쓰고 있어요. 한 사람은 학원 사업을 하신단 말이야. 그죠?
예. 여기서 우리가 차이점을 알아야 되는 건데, 자, 교도관이라는 것이 지금은 뭐 시험을 쳐야지 이제 교도, 교도 행정직 공무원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 선생님, 그, 그 삼십 년 전만 해도 시험 자체가 없었어, 이거. 선생님 좀 나이 많죠? 오십 넘었잖아. 그러면 이분이 시험 칠 때쯤, 그때 그 시절에 시험을 안 쳤다니까. 선생님 시험도 없어. 그냥 지원만 하면은 승용차를 보냈어요. 승용차를. 아니, 집에 형님이 군대 제대하고 그냥 여기 원서를 넣은 거예요. 교도관으로. 그러니까 차를 보내왔어요. 사람이. 사람하고 차를 데리고 오라고. 교도관 할 사람이 없었다. 이런 직업은 아주 천한 직업이었단 말이에요. 시험을 왜 쳐 이런데. 서로 모셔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지금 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려운 시험을 쳐서 뭐 공무원이 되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 항상 그때 그 시대적 배경을 생각하고 우리가 상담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교도관 하면은 뭐 연금 나옵니다. 그죠? 연금 좀 나오고 나중에. 그 다음 월급, 월급 얼마 됩니까? 이 사람들. 월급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때요? 이 사람은 사업을 해요. 사업을. 사업을 하면 만지는 돈의 단위가 어때요? 기본적으로. 다르지. 그죠? 이거 박봉이죠. 이거 뭐, 이거 뭐 이게 뭐 교도관이 이게 박봉인데, 자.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돈을 만지는 돈의 단위가 다른 거죠. 그러면은, 아니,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성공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성공. 많은 돈을, 많은 돈이 내 손을 거쳐 지나가면 성공한 거예요. 많은 돈. 통장에 남아있는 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성공은 많은 돈을 내가 만질 수 있으면 성공한 거예요. 물론 이제 그 통장 잔고가 <laughs> 많이 있으면 좋겠죠. 좋기는. 그런데 이 많은 돈을 만진다라는 거는 자기 밑에 뭐가 있는 거야, 선생님? 식솔도 있다. 자기 밑에 식솔이 있는 거야. 식솔을 많이 거느린다라는 거는 어, 사장님인 거예요, 사장님. 맞죠? 그러면은 어, 그 많은 식솔들을 내가 어쨌든 밥을 먹여서 예, 살린 거죠. 그죠? 이런 것이 공덕이 쌓이는 거예요. 공덕이. 내가 돈이 많아가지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막 뭐 절에, 교회에, 성당에 막 어, 그죠? 헌금 많이 하고 하는 건 공덕이 쌓이는 게 아니에요. 복은 쌓인다, 복. 복. 그건 복을 받는 거지. 복을 받는다.
그러나 공덕은 다음 생까지 가는 거예요. 공덕을 쌓, 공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을 먹여 살려야 돼. 다른 사람을. 그게 성공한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내가 사장님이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뭐 자영업 같은 거 하더라도 직원 한두 명만 써도 그 사람 먹여 살리는 거예요. 그죠? 그게 성공이라. 근데 교도관은 남의 집에 머슴 살고 있는 거잖아. 이거는 선생님 누가 더 성공한 걸로 보냐면 당연히 후자다. 그죠? 이 사람이 더 어, 성공한 걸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또 글자 보고 또 그 아무튼 그 얘기는 이제 안 할게요. 여기 차이는 뭐냐 하면은 위에 전자는 미혼이다. 미혼. 후자는 성혼이다. 성혼. 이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결혼 안 하고 있는 사람들 사주를 안 봐주는 겁니다. 어차피 안 맞으니까. 사주의 그릇대로 못 사니까 안 봐주는 거예요. 예. 어, 그런데 이제 지금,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면은 그 얼마 세월 안 지나면 전부 다 독거노인이에요. 전부 다 독거노인이야, 이제 앞으로는. 지금도 독거노인이지만 앞으로 가보세요, 선생님. 가족도 없어. 찾아오는 사람도 없어요. 다 독거노인이야. 예. 그 독거노인을 만드는데 일조하는 사람이 부모들입니다. 부모. 부모. 부모님들이 들으면 별로 듣기 싫겠지만, 어, 상담하다 보면은 이거 많이 느낍니다. 부모들이 자식을 그렇게 만들어. 그렇게 만들었어. 이 몰라, 이거를. 숫자 삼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삼도 안 됐는데 박사학위 열 개 있으면 뭐 할 거예요? 삼도 안 됐는 게. 그런데 그, 특이한 증상이 발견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상류층이 있고, 그죠? 중산층이 있고, 그 다음에 서민층이 있단 말이에요. 어, 지금 중산층까지도 어떻게 되냐면 결혼을 안 합니다. 이거. 아니, 서민들은 뭐 없이 사니까 뭐 숫자가 뭐 이가 됐다, 삼이 됐다, 다시 일 됐다가 이 됐다가 삼 됐다가 결혼했다, 애 낳았다, 이혼했다, 다시 결혼했다가 또 이혼했다가, 이건 서민이야, 서민. 그죠? 그러니까 숫자가 막 변해. 아니, 삼에서 우리가 구까지 가야 될 판국인데 삼에서 다시 일로 오는 거야. 막 일로 왔다가 다시 이로 갔다가 결혼했다가 애 안 낳고 다시 이혼했다가 일, 이, 일, 이, 일, 이 이러고 있는 거야. 네? 구, 구는커녕. 근데 상류층은 가만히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주 순조롭게 삼을 만들어.
그래서 어디로 간다? 구로 향해 가고 있더라. 참, 그게 공덕이죠. 이게 공덕. 근데 지금 중산층이 무너지는데 중산층도 X야. 일, 이, 일, 이. 중산층도 일, 이, 일, 이만 간다. 서민층은 일, 이, 삼, 일, 이, 삼 이러고 있고, 삼 됐다가 다시 일 됐다가 이 됐다가 뭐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이거는 뭐. 그죠? 근데 중산층들이 지금 중산층 자녀들이 지금 결혼을 안 하는 거예요. 왜? 하지 마라. 아니, 부모가 하지 마라 하거든. 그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일로 살다가 게임 아웃이다. 일로 살다가. 삼도 못 만들어보고. 그게 뭘 성공하겠습니까? 그죠? 성공 안 되지. 삼도 안 되는데 어떻게 구가 돼? 구가 완전한 성공인데. 그죠? 어, 그래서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사주 봐주지 마. 예전에 어른들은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러면 상담할 사람이 없다. 다 결혼 안 했는데 어떡할 거예요? 뭐 결혼 안 한 사람도 봐줘야 된다. 그래야지 사무실에 전기세를 낸다. 예, 할 수 없다. 예. 어, 그래서 어, 이, 이 내용을 한번 유심히 봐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육합 외워가지고, 육합은 그러면 왜 육합이 음양의 합이잖아요. 음양의 합이, 합이면서 부부의 합인데, 어, 이렇게 자꾸 숫자를 삼을 만들고 사, 오, 육, 칠, 팔, 결국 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게 결혼입니다. 그래서 성공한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예 나는 숫자 일에 머물, 머물고 있으니까 전부. 음, 그러니까 부모라도 영상을 보시면, 이 영상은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보지 마세요. 명리 공부하는 사람은 그냥 글자만 외우고, 외우고 있잖아. 음, 부모님들이 보셔야 돼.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들을 그냥 일로 살다가 생을 마치게 할 것인지, 아니면 일단 삼을 만들어 줘야, 내가 삼을 만들어 줘야 될지. 삼이 만들어지면은 스스로 삼, 삼은 구, 구까지 갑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기 구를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간다고. 그래서, 아, 내 자손들을 구를 만들어 주, 줘야 되나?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고. 네. 우리 내 자식이 맨날 출근했다가 회사 그만두고 들어오고, 여자 만났다 헤어지고, 그죠? 만났다 헤어지고, 직장 다니다 그만두고, 그거 왜 그런 줄 압니까, 선생님? 삼이 안 됐기 때문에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갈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삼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일, 이 하다 마는 거야. 저거끼리, 저거끼리 합했다가 파했다가 저거끼리 음양의 합이 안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놈하고 이놈하고 합을 해야 된다고요. 근데 저거끼리 지랄했다가 흩어졌다가 그것밖에 안 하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 하면은 뭐 나이 그냥 사십 먹는 거지. 지 혼자. 그죠? 예. 그럼 그건 결국은 성공 못한 거예요. 그거는 돈, 돈 있는데 다 흩어집니다. 그것은 나중에. 그건 내 돈이 아니에요. 다 흩어질 돈이다. 그러니까 솔로가 사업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 그거 자기가 못 지킵니다. 그 돈. 못 지킵니다. 그 사실 뭐 상류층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철학원 갈 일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 영상 보지도 않아요. 이런 거. 우리는 봐야 된다. 우리는 봐가지고 아 저런 게 있구나. 우리도 뭔가 좀 그죠. 예. 신분 상승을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삼을 만들자. 삼을 만들자. 오늘 오늘 영상의 어, 결론 뭐냐면 제발 숫자 삼을 만들고, 그죠? 삼부터 만들어야지. 얘네들처럼 어떻게 돼? 음양끼리 이렇게 이렇게 합을 하지. 그죠? 음양의 맛도 못 보는 거예요, 이게. 예, 삼이 안 되면. 예, 그래서 어, 이건, 이건 이제, 저, 저, 저 부모님들이 봐야 됩니다. 부모님들이 봐야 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